언론에 숱하게 보도되었던 의혹들 보시면 제목만 봐도 아실 거예요.
여기까지. 네. 네.
공금 유용해서 딸 유학비 지출했다.
음.
이 문제 때문에 저희 딸은 정말 얼마나 고통을 겪었는지 몰라요. 무혐의 났고요. 검찰이 참고로 제 가족, 제 친척, 저 시골에 있는 분들, 그다음에 심지어는 할머니들 가족 중에서도 저와 함께 뭔가 금전거래가 한 번이라도 된 분들, 저희 정대협에 자원봉사 하셨던 분들 다 털었습니다.
음. 네.
그 결과 이제 아무리 봐도 없는 거죠. 그래서 무혐의 내린 것들, 그다음에 단체 자금 유용해서 뭐 대출 없이 현금으로 개인 부동산 구입했다.
네.
이거 진짜 웃긴 거예요.
네.
이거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런 기사를 썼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더군다나 시댁 집을 제가 사줍니까? 친정 부모님 집을 제가 사드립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네.
아직도 그 곽상도 전 의원이 얘기했던 현금 5채로 집 샀다. 이 얘기는 어디를 가도 또 여전히 저한테 하고 있어요.
이 맥주집 3,300만 원.
어마어마했습니다. 그건 무혐의예요. 또 피해자 장례지원금 횡령했다.
네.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음. 네.
명확하게 다 지출되었고 정대협에 보고되고 또 남은 거는 장학금으로 때로 지급하기도 하는 등등의 일들이 진행돼서 무혐의.
네. 네. 혐의 없음. 네.
기부금 수입 중 피해자 직접 지원 사업에 쓰지 않은 돈.
음.
이건 횡령했다.
네네.
그다음에 저희 부친을 쉼터 관리자로 해서 네.
등재하고 관리비 지급해가지고 배임이다.
검찰이 아버님까지도 소환해서 조사했고요. 근데 7년 동안 일하시고 그만큼 안 받았어 사실은.
예.
그다음에 주무관청의 기부금 및 보조금 수입 지출 내역 거짓 보고했다.
음.
이건 양식 때문에 일부가 누락된 것이지 아니었다라는 것이 이미 해서 혐의 없음.
네네. 혐의 없음.
또 정대협과 정의연이 같은 사업으로 보조금 중복 받아 지급받았다. 이것도 혐의 없음. 너무나 많습니다. 또 있습니다.
다 불기소 결론이 난 것들입니다. 자.
배우자에게 일감 몰아주기. 이것도 진짜 저희 남편 같은 경우 이것 때문에 거의 신문사가 지금 한 2년 동안 영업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음. 음. 아이고, 그러셨군요.
그래서 네, 고통을 같이 겪고 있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위안부 피해자의 화해치유재단 위로금 1억 수령하지 말도록 강요했다. 이 부분도 말도 안 되죠.
나.
사실은 다 자신의 뜻대로 하시라고 저희가 해드린 거고, 그다음에 선관위의 신고 예금에 기부금 포함했다.
음.
이것도 혐의 없음으로 드러났고요.
음. 혐의 없음.
안성 쉼터를 헐값에 매각해서 업무상 배임했다.
<laughs>
이게 제가 그만둔 다음에 매각됐어요.
예.
근데 그런 거 따지나요? 그냥 무조건 무조건 헐값으로 매각했다.
네. 음.
그 차이가 어디로 갔느냐? 윤미향이 먹은 게 아니냐?
음.
이것도 혐의 없음이고요.
네네네. 네.
또 안성 쉼터를 불법 증축했다. 가장 떠들었던 제가 부동산 투기꾼으로 몰려서 뭐야 부동산까지 했어?
네.
근데 이것도 무혐의 났습니다. 그 다음에 아픈데요.
네.
사실은 이제 보수 언론에서 굉장히 또 저를 공격했던 게 길원옥 할머니를 협박해서 치매인 할머니를 이용해서 기부금을 내게 했다. 강제로.
음.
그 다음에 아픈 할머니를 끌고 다니면서 활동을 하게 했다. 네, 학대했다.
학대했다.
그것도 역시 무혐의로 판정이 났습니다.
무혐의로.
이렇게 수많은 무혐의 났지만 여전히 언론에서는 다뤄지지 않아서 이것이 제가 현실 그 자체로 있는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예. 음. 예. 아.
그다음에 사실은 이제 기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소가 됐어요.
네.
검찰 기소 내용.
그러니까 무혐의가 났는데도 불구하고.
네.
네.
기소 내용이 있습니다. 국고보조금을 사기로 부정수급했다.
음.
이거 윤미향하고 개인하고 상관이 없는 거고요. 사실은 이 문제는 저희 실무 활동가들을 다 검찰에 소환해서 조사를 했어요.
음.
이 실무자들이 어떻게 증언을 진술했냐면은 내가 실제로 프로젝트 노동을 했다. 그리고 인건비를 받았다.
네네.
하지만 정대협에서도 인건비를 받고 내가 또 인건비를 프로젝트로 받는 거는 부당하고 다른 실무자들하고 평등하지 않기 때문에 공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그대로 기부했다. 내가 기부한 건 내 자의다.
음. 음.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걸 부정수급했다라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사실은 윤미향이 받은 것도 아닙니다.
네네.
정대협이 그걸로 활동을 또 했고 기부금으로 마찬가지 기부금품 모집 등록을 하지 않았다.
음.
이 부분도 2016년에 한일합의 끝나고 나서 저희 민변 또 참여연대 등 몇 진보단체를 보수단체들 고소 고발을 했어요.
음.
기부금품법 위반으로.
네.
검찰이 그때 조사를 해서 2016년에 무혐의로 결정을 내린 거예요.
음.
근데 저희 활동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았어요.
네. 네.
또 똑같은 명분으로 기소를 한 거죠.
걸고 들어온 거군요. 네.
이 부분 지금 다투고 있고요. 다른 하나가 뭐냐면은 정대협 자금 약 10년 동안 1억을 횡령했다. 근데 사실은 전체를 다 정대협 자금으로 정대협 활동으로 사실은 사용한 거고 무엇보다도 정대협에서 공적으로 지출한 지출 결의서까지 다 한 지출들을 횡령했다. 이 시기에 제가 기부한 게 1억입니다. 강연료, 원고료 전액을 저는 다 기부를 하고 살았는데
음. 강연료를 받으시면 그거를 정대협에 기부를 하셨다는 말씀이시죠?
네네네네.
네.
근데 이게 의정부 평화비 세우는데 100만 원을 기부를 해요.
네.
정대협이.
네.
제가 현금으로 전달하죠. 그걸 정대협이 지출결의서를 작성해서 저한테 보냅니다. 이것도 횡령자금으로 들어가 있어요. 울산에 평화비를 세우는데 100만 원을 현금으로 제가 직접 가서 전달을 해요. 울산에 다 기록이 돼 있어요.
네.
사진으로까지. 제가 현금으로 전달했기 때문에 정대협에서 그걸 저한테 주잖아요. 그게 횡령이에요. 그다음에 할머니를 방문하기 위해서 어디 가다가 어디 휴게소에서 커피를 한잔 합니다.
네.
그게 활동의 방문비로 1,000 몇백만 원짜리. 톨게이트 비용 뭐 이런 것까지 영수증에 잉크가 날라간 거 다 긁어 모아서 10년 동안 1억을 횡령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싹 다 긁어 모아가서
그다음에 이제 할머니가 기부했던 7,700만 원 그거를 준사기로 말하자면 갈취했다. 이것도 정의연에 기부한 거예요.
네.
김복동 희망에.
그거를 이제 사기라고 이게 지금 돌리는 거고.
예, 윤미향의 범죄처럼. 그다음에 안성쉼터 비싸게 샀으니까 배임이다. 싸게 매각했으니까 또 배임이다 라고 했는데 그거는 무혐의 내리고 비싸게 구입했으니까 배임이다.
네. <laughs> 샀으니까.
이건 기소하고 정말 좀 맞지가 않죠.
네. 네.
이 안성쉼터는 할머니들을 위한 쉼터만이 아니라 평화와 치유가 만나는 집이에요.
네.
그러니까 단체들이나 워크숍을 할 때 사용하게끔도 하고 대신에 실비를 내라. 그거를 숙박업에 신고하지 않고 숙박업으로 이용했다.
네. 악랄한 검사들의 논리군요.
네, 지금 재판에서 아직도 여전히 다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재판이 16차까지 진행을 했고요. 아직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여전히 이제 검찰 측이 세운 증인 신문을 통해서 또 저희 변호사들은 반대 신문을 통해서 다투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여러분 뭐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그 당시에 뭐 어마어마한 마녀 사냥, 언론과 검찰과 박근혜 정부, 지금으로 치면 국힘당 아주 그 총체적인 융단 폭격이었는데, 네,
지금도 여전히 그렇습니다. 공격합니다. 저는 소중한 동료를 잃었잖아요.
네,
우리 손영민 소장님 16년 동안 우리 길원옥 할머니는 집에 안 가시려고 그래서 설날 명절 때도 양아들이 있는 집으로 안 가신다 그래서 늘 쉼터에서 명절을 보내면 우리 소장님 못 가셨죠. 오빠가 돌아가실 때도 하루 만에만 하고 올라올 정도로 네, 그런 분이셨는데 제사 끝나고 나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삶을 마감을 하셨는데, 네,
할머니도 모시느라고, 네, 그 평화의 집이었나요? 거길 완전히 둘러싸가지고 사다리 딛고 올라가가지고 막 사진을 찍고 있는 모습을, 그 모습을 누가 저 위에서 찍은 사진이 하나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건 죽으라고 하는 것 아닌 것은.
총 같았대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분이 매일매일 할머니들에게 신선한 음식을 해드리기 위해서 하루에 한 번씩 시장을 가세요.
아, 네,
근데 그날 이후로 그게 무서워서 시장을 못 갔어요. 맨션이 있는데 근데 해가 지면서 창에 빛이 비칠 수가 있잖아요.
네,
그 카메라가 아닐 수 있거든요. 그런데도 밤에도 카메라가 숨어서 일거수일투족을 찍고 있구나.
찍을 수 있다.
이야기만 들어서 소장님 그게 카메라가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니라고.
이렇게.
24시간을 지키고 있다. 그분이 이제 몸을 만지는 걸 싫어하거든요. 근데 계속 안아달라 그러고 나 너무 무서워요. 잠이 잘 안 와요. 이미 공황장애가 왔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정신이 없어서 매일매일 기사가 나오는 걸 대응할 수도 없고 대응을 하면 또 그 대응을 가지고 또 다른 기사 나오고 해서 네.
네. 지금 오늘 본 것만 해도 얼마나 많이 나왔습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소장님을 신경을 못 써드렸어요. 어쩌면 저걸 원하는지도 모르겠구나, 저들은. 그래서 내가 오히려 우리 손영미 소장님 목마저, 또 우리 뜻을 이루지 못하고 돌아가신 김복동 할머니 목마저, 강덕경 김순덕 할머니, 또 우리 김은래 할머니, 제가 92년 신고 전화 받고 찾아가서 만났던 그 할머니들의 뜻까지 함께 안고, 그래서 제가 그 표현을 죽은 자들의 영혼과 함께 살아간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분들의 그 영혼이 돌아가셨다고 죽은 게 아니다라는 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목소리 속에 살아있다는 걸 보여줘야겠구나, 그 생각을 하게 됐고요.
네. 예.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받은 지지와 격려, 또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준 분들의 응원, 그걸 통해서 제 이 심장이 약간 초록초록초록초록이 되고 있는 이걸 힘입어서 다시 보라나비, 노랑나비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저에게 앞으로 공격이 온다 하더라도, 또 어떤 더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다 와봐라. 내가 다 받아 안을게. 그 벽을 넘어서 역사를 산다는 건 말이야. 벽을 문이라 여기고 박차며 나가는 것이야. 제가 좋아했던 우리 문익환 목사님, 문익환 목사님의 그 말씀, 그것을 제 가슴에 안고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